다음 날 아침.
새, 이거 새우도 지지고.
이거 저 찬 거지.
응.
찬 건 못 먹어. 찬 거가 찬 거.
당뇨가 있는 할머니 때문에 부부의 밥상은 늘 소박하다.
여보, 이따 왜 안 먹어? 먹는 안 먹지 않아요. 먹는 거 먹어.
그거 잊어버려, 잊어버려.
네가 그 많은 놈의 약을 안 먹어?
이, 잊어버린다고요.
그래가 돈 비싼 놈은 많이 사다 줬는데 그걸 안 먹어?
잊어버린다고. 오, 잊어버리더만.
끼니마다 챙겨야 하는 당뇨약. 이렇게라도 할아버지가 챙겨주지 않으면 매번 깜빡하기 일쑤다.
오늘 뭐 <clears throat> 오늘 뭐 어디 간다면, 그 뭐, 뭐가, 뭐가 데리고 간다면.
그새 다, 다 달아 다 안 간대. 나 한차 가야 같으니. 나 한차 가야 같으니 누가 나니.
오늘은 보건소에서 무료 건강검진이 있는 날.